카톡 알림이 왔는데 아비브에서 세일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저것 지켜봤어요. 바디워시랑 그다음에 패드. 이 패드 팔천 원인가? 되게 저렴하길래 아비브 패드. 이거랑 어, 얘는 클렌징 오일이에요. 얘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여행 갈 때 갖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건 제가 한 이 주 정도 기다린 건데 진짜 드디어 배송이 온 거예요. 그냥 무난무난한 스니커즈를 샀어요. 비슷한 건데 색깔만 살짝 다른? 사이즈가 맞았나? 응, 오, 딱이다. 오, 괜찮은데? 생각보다 편하네.
신발 신을 때 등 부분부터 앞 코까지가 좁다 보니까 발을 넣고 뺄 때 조금 뻑뻑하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인데 생각보다 불편함은 없었어요. 그리고 스니커즈라서 밑창이 그래도 좀 얇은 편이라 밟을 때 바닥 느낌이 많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바닥 느낌이 많이 안 나서 불편함도 없고 생각보다 굉장히 편하고 푹신하더라고요. 요즘 잘 신고 있어요. 똑같이 독일군 스니커즈인데 저는 클래식 비건이 조금 더 편한 느낌이 나긴 하더라고요. 뭔가 밟을 때 조금 더 푹신한? 근데 둘 다 디자인도 비슷하고 착화감도 사실 거의 비슷해서 두 개 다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가격도 착하고 어느 룩에나 무난하게 어울리더라고요.
제가 오늘 옷이 좀 하늘하늘한 옷이어가지고 신발도 화이트로 신었어요. 약간 베이지기는 한데 이렇게. 전 지금 다이소에서 요 도마 걸이를 사왔는데 이게 도마 정리하는 건데 노트북이랑 케이스 같은 거 정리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왔어요. 여기에다가 보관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 차에 노트북이 있는데 그것도 평상시에 사용 안 할 때는 여기에 거치하려고 샀어요. 오, 오, 딱 거치가 딱인데?
여러분, 사실.
제가 이 마우스에 엄청 미쳐있는 사람이거든요. 할 때 요 애플 기본 마우스 쓰자니 손목이 너무 아프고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 엠엑스 애니웨어 쓰리를 쓰자니 이 가로 휠이 없는 게 불편한 거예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터치하면 가로 휠이 되지만 그냥 얘 자체가 너무 예쁜 쓰레기 아이템이어가지고 칠십구 그램밖에 안 하는 가로일, 마, 가로휠 무선 마우스를 판매하는 거죠. 짠! 짠! 그래서 좀 부득이하게 두 개를 다 샀습니다. 얘는 제가 회사에서 사용할 마우스고 이거는 집에서 편집할 때 살려고, 아니 쓰려고 샀어요. 아, 이거는 제가 회사에서 사용할 거라 검은색으로 샀고요. 아, 크기 자체가 되게 크다. 얘는 제가 사용하는 거에 비해 크기가 너무 커요. 무소음이 아닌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진짜 가볍네요. 싼 이거는 테스트는 내일 해보고 이제 대망의 나의 첫 가로휠이다. 이거는 흰색 버전이 있어가지고 흰색으로 샀어요. 얘도 사이즈가 크긴 크다. 와, 근데 되게 가볍다. 어? 여기가 가로휠.
버튼 있고요. 그리고 충전도 C타입. 블루투스가 되기는 하지만 저는 이 C타입 동글이가 있으니까 아이맥에다가 C타입을 연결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C, 저 C타입 동글이 처음 봐요. 음, 너무 혁신이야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편집, 어, 편집할 때 가로 휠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볼 수 있다. 이거 조금 감도를 살짝 빠르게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가로 휠 이것도 너무 좋지만 제일 편한 건 얘다. 얘는 살짝 하면 되고 빠르게 하면 빠르게 돼요. 빠르게 하면 돼요. 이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볼 수 있어요. 너무 더워서 얼음팩 가져왔어요. 그 최근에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여러 가지 유행하는 템들을 몇 개를 좀 사봤거든요. 그래서 준비하는 영상에다가 약간 미니 하울 마냥 찍어보려고요. 지금 잘 나오고 있나? 우선 팩은 전에 선물 받았던 기억이 안 나네. 뚱, 뚱. 여기 브랜드에서 주셨던 토너를 다 쓴 이 토너 패드 통에다가 넣어놓고 붙여놨어요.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길래 머리 집게 샀고, 그리고 또 이 필리밀리에서 이 뿌리 볼륨 해주는 걸 샀거든요. 이거? 이게 아직 제가 완벽하게 잘 쓰는 방법을 몰라가지고. 요즘도 팔긴 하던데 저는 이거를 한 일 년 반인가? 되게 예전에 샀던 거고, 이 닥터탱글 많이 보셨을 것 같긴 한데 전 아침에 이걸로 에센스나 세럼 같은 거 피부에 좀 먹여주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좋아요. 우선 알코올 솜으로 입구를 닦아요. 여기는 피부가 닿는 거니까 알코올 솜으로 닦아서 꼼꼼하게 닦고 계속해서 꼼꼼하게 닦아서 관리를 해줘야 돼요.
핑크, 빨강, 주황, 노랑, 파랑 이렇게 단계가 있고 이 단계별로 그 피부에 좋은 그게 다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서 한 번 더 누르면 진동이 시작되는데 진동도 조절이 돼요. 총 사 단계가 있는데 저는 그냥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정도만 써요. 일 차적으로 흡수를 시켜줘요. 그 이걸로 막 이렇게 V라인 되고 그렇진 않았고 써보니까 뭐 이 수분이 확 충전돼서 피부가 되게 좋아지고 되게 탱글탱글해지긴 하더라고요. 이거는 일 회당 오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딱 끝나가지고 사용하기도 편한데 저는 처음에 에스, 그 토너 팩드에다 남은 그거는 전체적으로 오 분 동안 이렇게 해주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될 것 같다 싶으면 음, 아무거나 쓰고 있던 에센스나 세럼 같은 걸 한번 얹어서 또 이렇게 이렇게 굴려줘요. 저는 맨날 이 모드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그날그날 기분 따라 기억은 안 나지만 파랑 하고 싶으면 파랑하고 핑크하고 싶으면 핑크하고 약간 이렇게 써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제가 지금 교정해서 입이 좀 나와 있긴 한데 입술 좀 얇으신 분들은 이걸로 이렇게 입술을 조져줘요. 그러면 지금 좀 잠깐 하긴 했지만 좀 오래 하고 있으면 얘가 마찰 때문에 부어서 그런지 좀 입술이 약간 도톰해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 좀 좋아요. 자꾸 광고에 떠가지고 약간 궁금해서 안 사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걸 사봤거든요. 얘네? 아마 광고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거 두 번째 촬영하는 중이어서 이 영상은 어제 찍었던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완전 진짜, 진짜 쫀득쫀득 쫀득쫀득 그 자체거든요. 요렇게 요 라인에다가 이렇게 쓱쓱 발라줘요. 이렇게. 이렇게 다 시작되고 그 다음 한 번 더 눌렀을 때 빨강으로 변하면서 요 위에 버튼으로 진동에 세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두 번 누르고 갖다 대면 완전 어, 어 아파. 이것도 이게 찌릿찌릿하면서 피부가 되게 따끔따끔거려요. 얼굴이 이렇게 움직여.
보이시죠? 완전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거. 음, 엄청 시원하죠? 이걸로 흡수시켜줘요. 제 방 구조상 카메라가 더 이상 멀어지지 않아서 좀 많이 멀리서 찍고 싶긴 한데 방금 수분 충전해줬는데 지금 여름이라 크림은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서 바닐라코 쿠션. 원래 쓰던 게 이것저것 있었는데 뭔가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고민하다가 사람들 후기를 보니 유튜브에서 요 바닐라코 쿠션을 되게 칭찬하더라고요. 저는 바닐라코 요거 십구 호로 샀고요. 아 근데 너무 뚱뚱하게 나와가지고 이 영상 또 날릴 것 같아. 아직 새 거여가지고 조금만 묻혀도 많이 나와요. 좀 가까운가? 제가 얼굴에 좀 홍조가 있고 잡티는 많이 없는데 전체적으로 노랗고 홍조 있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 홍조를 기준으로 이게 진짜 얇게 발리고 커버력도 좋고 생각보다 지속력도 너무 좋고 무너짐도 없고 그 다크닝도 없더라고요. 그건 진짜 좋았어요. 근데 약간 매트하다 보니까 그 눈가 이런 주름 끼임이라든지 이런 콧망울 저 좀 빨간데 이런 데는 살짝 끼인 현상이 좀 있어요. 근데 진짜 얇게 잘 발리죠. 이렇게 한번 발라놓으면 제가 특별히 엄청 더워하지 않는 이상 저녁까지 그냥, 그냥 밤 늦게까지 쭉 괜찮아요. 코 빼고는 전 파우더도 안 해요. 그 정도로 괜찮아요. 피부 결이 진짜 좋아 보이죠?
이렇게 귀여운 걸 발견해버린 거예요. 이, 이 헬로키티가 있는데 솔직히 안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해요. 또 바닐라코가 파우더로 좋다고 하니까 헐, 이거 지금 처음 열어봤는데 미친 거 아니야? 되게 귀엽다. 디테일. 이거 뭐야? 이 스티커까지. 와, 뭔가 아까워서 못 쓰겠어. 얘도 앞에는 이거 헬로키티 얼굴이 있고요. 뒤에는 영어로 적혀있는데 그냥 이 패키지 자체가 그냥 도라방 쓰고 근데 너무 귀여워. 그리고 또 제가 올리브영에서 원래 이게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올리브영 할인을 이거 구매하고 싶은 다다음 날에 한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사봤, 그때 샀거든요. 그래서 이만 천 얼마에 샀던 것 같고 좀 부담스럽긴 한데 잠깐만요. 제가 눈이 저는 원래 속눈썹 펌을 항상 해주거든요. 특히 여행 앞두면 거의 무조건 속눈썹 펌을 해주는데 제가 한 일, 이 주만 지나도 이게 너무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자라요. 그러니까 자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뀌어요. 그러니까 펌의 유지가 좀 잘 안 돼서 한번 히팅 뷰러를 사봤어요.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주면 요 노란색 부분이 흰색으로 바뀔 때까지 한 삼십 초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. 완충 기준으로. 충전은 C타입. 이거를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빗어줘요. 이 속눈썹을 여기 안에다가 쏙 다 넣고 올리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찝히거든요. 그러면 좀 뿌리가 바짝 잡혀요. 잘 보일란지 모르겠지만 좀 바짝 잡혔나요?
아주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구는 건데
내가 이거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다가 아, 어차피 에스엔에스는 너무 과대 광고니까 그 정도로 좋진 않겠지? 이 생각하고 안 샀어요. 근데 동생이 이거를 사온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써봤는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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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진짜. 저는 그 승모근이 원래 너무 많이 뭉쳐있어서 그냥 평상시에도 어깨가 잘 아픈데 특히 저는 어, 사무직 디자인할 때도 그렇고 뭐 일할 때도 그렇고 집에 와서 유튜브 편집할 때도 그렇고 마우스랑 키보드를 진짜 많이 사용하잖아요. 그때 제가 어깨에다가 힘을 좀 잘 주나 봐요. 무의식적으로. 그럴 때 진짜 아픈데 이거 쓰니까 제가 어젯밤에도 하고 잤거든요. 진짜 훨씬 낫고 아침 저녁으로 해주면 더 좋아져요. 그러니까 근육이 좀 말랑말랑 말랑말랑 해진달까? 여기에 그럼 딱 요렇게 안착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팔을 끼면 되고 여기는 전원 버튼이랑 모드랑 뭐 강도 이런 거 조절하는 게 있는데 저는 그냥 켜서 바로 사용해요. 뭐 따로 안 건들고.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시원하다기보다는 아파요. 그만큼 엄청 뭉쳐있다는 뜻이겠죠. 진짜 아프고 좋아요. 사람들이 후기로 사람이 주무르는 것 같은 그런 마사지기다 이런데 진짜 사람이 주무르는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를 이렇게 팔에 걸고 있기가 뭔가 불편해서 이렇게 벽이 있으면은 벽에다가 이거를 고정시켜요. 내가 눌러버려서. 고정시키기도 이렇게. 이것이 바로 무릉도원이다. 이렇게 하면 고정하니까 더 압력이 세단 말이에요. 와, 진짜 개 좋아. 지금 동생이 사고 나서 얘는 아마 한두 번 썼을 거예요. 저 한 열 번 쓴 것 같거든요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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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좋아. 진짜. 와. 이게 십 분인가 하고 나면은 꺼지는 것 같아요. 하고 나면 원래는 막 뭉쳐있는 강도가 백이었다. 그래서 이렇게 눌렀을 때도 많이 아팠다면 얘를 하고 나면 한 팔십까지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. 한번 했을 때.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눌렀을 때 확실히 덜 딱딱하고 또 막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잖아요. 그럼 진짜 훨씬 덜 아파요. 뭐라 그래. 작업할 때 어깨를 좀 이렇게 좀 힘주고 있다든지 막 목이 앞으로 나가면서 작업을 한다든지 보통 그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거 하고 나면 진짜 확실히 아픔이 덜 나고 뻐근함도 덜하고 진짜 확실히 덜 아프고 어깨가 많이 풀려요.
기본 강도인데도 기본적으로 압력이 되게 세서 저는 진짜 켜자마자 바로 하는 딱 그 압력이 제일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진짜 최고. 솔직하게 단점이 없다.
이렇게 저의 미니아울은 마무리하겠습니다.